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오성 땅돌이티비의 박소장입니다. 오늘 또 저는 골짜기 청정한 곳으로 값싼 땅을 찾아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이 현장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현장인데요. 오늘 또 저는 시골 싼 땅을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 자두나무, 복숭아나무, 유실수들을 현장에 심어 뒀는데 풀이 많이 나와 있어 가지고 자, 눈에 금방 이렇게 들어오지는 않네요. 유실수들이 심어져 있는 현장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동차가 위치해 있는 곳이 도로입니다. 저는 현장으로 들어와서 안으로 들어가면서 촬영을 해가고 있습니다. 매물은 골짜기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고 현장까지 차량 진입이 수월한 위치에 나무 심을 값싼 땅을 찾고 계신 분들께 잘 맞는 매물이고, 농촌 체류형 쉼터할 용도에도 잘 맞는 싼 땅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경계 부분은 지금 그물망으로 이렇게 끝까지 쭉 둘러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매물 전체의 면적은 천이백 제곱미터, 평수로는 삼백육십삼 평인 매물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풀이 많이 자랐네. 풀밭이다, 풀밭. 이게 이제 관리를 하고 해야 되는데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이게 유수일수들이 심어져 있는데요. 눈에 쑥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그죠? 풀이 많아 가지고. 생긴 모양이 부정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정형으로 되어 있는, 어, 땅으로 골짜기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어서 공기는 정말 좋고 주변 환경은 깨끗한 곳에 일조량은 매우 좋은 곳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아, 이 위치가 도로 반대편 끝부분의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물망이 보이고 카메라를 반대로 돌려보면 저 자동차가 보이는 저곳이 도로입니다. 도로 반대 맞은편 끝부분의 경계 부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도로 기준으로 가로로 기단하게 되어 있는 매물인데요. 폭을 한번 확인해 보면 가장 좁은 쪽이 약 십 미터, 넓은 쪽은 약 이십 미터 정도 나오는 부정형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유수일수가 심어진 골짜기 싼 땅을 소개합니다. 경북 영천시 고경면 소재지에 위치해 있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매물 전체의 면적은 천이백 제곱미터, 평수로는 삼백육십삼 평입니다. 지목은 답이고 방위는 남동향입니다. 매매가가 몽땅 삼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현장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공기 좋은 곳에 값싼 땅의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성 땅돌이 티비의 박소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